최근에 8kg 감량했어요. 비결요? 바로 양배추 알리오 올리오예요. 맛있고 간편하고 포만감은 최고! 기름진 파스타 대신 이 한 그릇으로 다이어트 성공했습니다. 먼저 양배추 4분의 1개를 가늘게 썰어주세요. 양배추는 다이어트의 핵심 재료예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비타민 U 성분이 위를 보호해 속이 편안하죠. 또한 항산화 성분이 많아 붓기 제거와 피부 개선에도 너무 좋답니다. 다음은 마늘이에요. 통마늘은 편으로 썰어주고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준비해주세요. 마늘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건강 재료예요. 그리고 냉동새우 7개 정도 물에 살짝 담가서 해동해주세요. 다이어트 중에도 단백질은 꼭 챙겨야죠. 이제 팬에 올리브유를 듬뿍 두르고 편썬 마늘과 다진 마늘을 함께 넣어 볶아주세요. 마늘 향이 솔솔 올라오면 레드페퍼를 넣고 살짝 매콤하게 더 볶아주세요. 이때 해동한 새우를 넣고 볶아주세요. 빨갛게 익을 때까지 새우 향이 퍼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. 이제 썰어둔 양배추를 넣고 올리브유를 한 번 더 두르며 볶아주세요. 양배추가 살짝 숨이 죽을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. 참치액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으로 감칠맛을 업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 톡톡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. 새우를 따로 빼두었다가 접시에 양배추를 먼저 담고 그 위에 새우를 예쁘게 올려주면 완성입니다. 파슬리 가루도 솔솔 뿌려주세요. 이 한 그릇이면 포만감도 든든하고 칼로리 부담 없이 맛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. 오늘 저녁 기름기 대신에 양배추 알리오올리오 어떠세요? 건강하게 맛있게 우리 함께 예뻐져요.